우우우우우우. 비가 내리고 음악이 흐르면 Let's get it.
네, let's get it. 완전 어, 왜?
어, 아, 예, 예. 같이 해야 된다.
어.
중간에 이게 휘면 안 된다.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잡으면 되잖아.
어, 그렇게 혼자 할 수 있네.
응. 완전 let's get it. 그러면은 요래가
여기 다 있어요.
아니, 이 piece, 이 piece 말고 저, 저 piece 해야 돼요.
Piece.
저게 세거든. 이걸 아니면은 길이로 하면 뚫고
이제 뚫고
야로 해야 되니까. 왜?
길이로
길이 완전 let's get it.
<laughs> 길이로 한번 뚫고 이걸 박아야 돼.
예. 그러니까 그렇게 안 하고 하는 방법을 더 추천했어. 개센 걸 let's get it.
어, 해도 되나?
아, 이거 멋지죠?
순정을 쓰는 게 안 낫나?
알지? 이거 봐요. 요만한 것도 있잖아. 이거 하면 딱 맞다니까.
음, 음.
완전 let's get it. 오케이.
이게 양면 테이프거든.
어, 알고 있지.
어? 알고 있다고?
복싱복싱이라네. 양밑에 근데 비가 와가지고 의미 없을 것 같기도 하고.
닦아내고 말린 다음에 Let's get it 하면 되지.
음. 몇 개 필요하노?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두 개, 열두 개, 열두 개, 스물네 개 let's get it.
둘, 여섯, 여덟, 열, 열, 열 개다.
그럼 스물두 개 let's get it.
두 개.
오케이.
트럭킹 형님이 그 정도는 아니잖아. 그 정도로는 안 하시던데.
왜요? 이 정도로 해요. 완전 let's get it.
<laughs> 형님 죄송합니다. <laughs>
너무 재밌어요. 저, 저건 뭐예요? 물받이?
아, 저 물받이 저 앞에 거 이축 갈아야 된다.
아, 형 거예요?
어.
어.
아니 아니 아니. 저것도 내려야지.
어?
내려야지.
저거 한다고?
어, 저거 쉽더라. 니는 쉽게 할 수 있다. 근데 그냥 갈아 끼우는 게 아니고, 아니 맞추는 건 맞추는 건데, 여기 지금 고무가 이따가 let's get it 하자.
뭘 맞춰야 되네.
아, 장갑 갖고 와서, 아, 이거 다 내려야 된다, 카이.
왜?
이거 내려놔야지. 어차피 여기서 다 내려야 되는데.
형, 이거, 이거 내려놓잖아요.
동생이가 달았구나.
전동차에 다 달려있어요. 완전 let's get it.
아, 그래야 되나?
예.
아, 그럼 나 이걸 싣고 다닐 수가 없는데.
아, 그렇네. 아, 맞네. 아, 이거, 이거 같이 내려야 되는데?
어, 네, 장갑.
저기 흑바지 트럭 스토리에서 주문 제작해가지고 저희 거, 제 거, 상혁이 형 거는 이미 장착했고요. 요게 보자, 민석이 형 거, 요거는 동우 거, 그래, 저거는 이끼 거, 이렇게 다섯 개 만들었습니다.
너무 없어.
잠깐만, 잠깐 왜 갖고 안 되네.
뭐길래?
한정판입니다. 이거 저도 없어요. 저도 없고 상혁이 형하고 니차 이렇게 두 대만 있다.
아니 한 개, 세, 원래 세 개 있었잖아.
그러니까 원래 세 개 있었는데 하나가 어디 간지 모르겠어.
내 얼굴을 그냥 붙이기 싫어서 레스큐 한 거야, 이거?
아니라 <laughs> 레스큐 안 했고 내 얼굴도 좀 닦아도. 이거 봤나? 새로 붙인 거.
어, 어.
이게 누가 신고해가지고 <laughs> 원래 여기 있었는데 이제 랩핑하면서 뗐단 말이죠. 이걸 붙여야 되긴 한데 그냥 다니다가 누가 신고했습니다. <laughs> 유튜브 하면서 신고 안 당하게끔, 뭐 물론 잘해야지, 잘 하려고 노력하는데 참 저거는 제가 놓쳤네요. 죄송합니다. 그래서 정비 명령 받고 붙였습니다. 잘 들어야지.
오우, 씨.
조심 조심. 네가 좀.
일로, 일로 더, 일로 더. 네, 어, 간지.
어, 가운데, 아, 이 가운데 너무.
오.
오,
그거 어때요? 넘어요?
넘지.
얘도 넘네. 괜찮다, 이 정도는. 오케이. 놓고 그대로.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너무 넘는데?
얘도, 얘도 넘어요. 넘는 거 딱 계산해가 해야 된다, 이거.
잠깐.
잠깐, 오! 센터 딱 보고. 자, 이래, 이래. 위에, 위에, 위에 그냥 얹어봐요, 형. 이렇게.
요, 여기 이거 경첩 세 칸 남는다.
세 칸?
어.
나, 나, 두 칸. 열로, 요, 요마, 요마.
한 칸 반. 두 칸.
오케이, 요렇게다. 일단, 일단 let's get it.
오.
오, 그대로, 그대로. 오케이. 이거, 그냥, 잠 나봐요, 나봐요.
에, 안 본다 이거.
한 개, 한 개씩, 한 개씩 그냥. 한 개씩 박아야 돼.
머리 조심해라.
태주이 부를까?
그럴까? 니가 불러. 니가 불러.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laughs> 불러온다 빨리. Let's get it. 대주 let's get it. <laughs> 잠깐 끝에 절로 더, 더 가야 된다. 어.
몇 칸이에요?
조금만 더.
이거 두, 두 칸 조금 넘었거든요.
두 칸. 이 정도면 될 것 같은데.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 두 칸 아니네.
두 칸.
두 칸 아니잖아. 한 칸이잖아.
어, 이게 한 칸이가?
이게 한 칸, 아니 이게 한 칸이지, 경첩이.
하나, 둘. 어. 어, 맞네. 괜찮다. 근데 표시 안 난다.
다시 해야 돼, 이거.
에이요. 많이, 많이 나네. <laughs> 저희가.
많이 나면 다시 해야 돼.
어, 어지간히 맞을 것 같아요.
맞.
살짝만 살짝만 더 할 수 있습니다. 예, 됐습니다.
됐다고? 아, 뜨거, 씨. 오케이.
아, 떼쁘다.
잠깐만, 이거 안 넘잖아.
아, 그 안에 들어가긴 하지.
어, 안 넘잖아. 됐네.
어. 연기 막 난다. 야, 저 뚫고 나오는 게 약간 쾌감이 있네. 여기서 보니까.
야, 이거 동호 또 내, 내보 해달라고 할 것 같은데.
아니라 동우는 차 못 갖고 와서 지가 갖고 간단다.
아, 다행이다, 다행이다. 아, 오른손을 못하니까 개곤욕이다, 이거.
저 반대에서 들어오면 오른쪽으로 할 수 있는 거야, 얘가? 오른손으로?
야, 개 똑똑한데. 맞네. 야, 맞아. 야. 응. 뜨거, 뜨거, 아, 뜨거.
조심해라.
아, 뜨거. 아, 뜨거. 아, 완전 let's get it. 아.
이쁘다. 잘 어울리네, 그래도. 이 차체가 낮아서 더 괜찮은 것 같아. 음, 좋아, 좋아. 자, 이제 흑바지를.
아, 갑자기 못 걷지.
<laughs> 아니, 좀 쉬고 하지 뭐.
일단 let's get it.
어, let's get it.
아, 한국에 없다.
에헤이.
어.
야, 이건 안 된다.
음.
더럽다, 더럽다, 안 된다.
노가다 하는 사람들이 피해야지.
불로 찢이고 이렇게 하면. 우리 어릴 때 맞다. 꽁초도 주워 폈는데.
오줌 막, 오줌 싸고 마르고 싸고 마르고 했는 것도 피하는데.
응, 응, 응. 응, 응.
이거 풀고, 저거 풀고.
이거 풀고, 저거 풀고, 이게 움직여. 하다 보면 또, 어.
아, 여기. 아, 여기 고무.
어, 저, 저거는,
아, 맞네. 저 있네.
요런 거 요런 거 해갖고.
여기 있네.
어, 그렇지. 이런 거 해갖고.
음. 그냥 분리로. 맛보도 일 수가 있나? 이게 맛보도 아니다. 이거 풀리잖아.
음.
맛보도 아니다.
뭐라고?
맛보도, 그러니까.
맛보도. 아, 맛보도.
아니다. 어, 부쉈다.
<laughs> 뭐?
이거 눌러라. 이거 누르고 때려. 그 전에 그 전에 부사, 부사, 부사져 있어.
씨, 공디 바로 빼보고 지라. 공디 빼고 지라.
거짓말 하지 마라. 뭐가 부서져 있어?
아니, 한쪽, 이거 한쪽 부사져 있었어. 됐다. 아니, 고무가 없어도요.
음.
약간 걸리게 돼 있거든요.
음.
이렇게.
이게 저 반대쪽 보면 여기 공간이 있어.
응.
근데 이건 딱 붙어 있었다, 이거.
저, 저거, 저거 얼만큼 공간인지 봐줘요.
아이, 손 모양 이거 안 되잖아. 한 요 정도, 요 정도만 남기고 나와 있어.
나는, 기다려.
음, 맞아. 살짝 빼야 되겠다.
뺀다?
어, 살짝. 어, 됐다. 저러면 안 되겠나?
어, 이 정도는 괜찮지.
응.
잘못했어. 이거 띠가 없잖아.
아, 반대인가? 아닌데?
반대 같은데.
아니지, 반대로 달 수가 없잖아.
어.
띠가 안에 있잖아. 부속이 바, 반대가 돼.
그 부속이 반대 건가 보네. 아, 몰랐네.
반대다, 반대.
아, 이게 저게 있구나. 각자 위치가 있네. 아. <laughs> 요건 요, 요래 돼 있고. 음. <laughs> 괜찮아요. 음.
아니, 캡스 뜯고 써야 돼.
음. 많이 탔네.
아, 또 많이 탔대.
넓다. 이런 거 없고 그러니까 진짜.
응. 요새 아이오닉 싸대.
아, 이런 거 보니까 이 깡통 같긴 하다. 음. 많이 달라지는가? 풀옵션 하면? 이건 깡통이면 얼마지?
모르겠네.
거울도 있는데?
깡통, 깡통 이거 아주 싸지.
아, 요런 게 좀 다른 것 같은 느낌이 드네. 뒤에 역시 넓다.
이런 거 똑같을걸요?
아니라 요새 요런 거 안, 안 나오지. bezel-less 약간 그런 거 나오잖아.
야, 아, 그죠 있잖아, 요새, 요새.
그것도 없네. 하이패스 없잖아. 아, 아, 여가? 어. 아, 저 기억 시트 없다. 기억 시트.
응.
야, 전기차 진짜 좋다. 발 떼볼까요? 삼 단계 돼 있는데.
응. 음.
아, 동우차 같다.
음.
삼 단계면 제일 높은 거지?
음.
이것도 완전히 쓸 수 있나?
서진 않을걸요?
어, 그렇진 않네. 이거 없앨 수 없는가?
있지.
어떻게 없애지? 아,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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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있다, 있다.
아, 마이너스 해야지.
영 단계 하면? 어, 어, 한번 밟아볼까?
그냥 일반 승용차 같은 느낌 나네.
그 정도는 아니네.
이 싱글 모터라서.
아, 그래. 옛날에 동지가 이거 몰고 내가 옆에 타는데 멀미를 막 엄청나게 했거든.
아,
알고 보니까 이걸 삼 단계 이거 다 해놓고 그렇게.
다 해놓고 또 동지는 또 풀악셀 때리니까.
그러니까 풀악셀 빡 때려보고 확 나쁘고 침 튀겼다 막 그러니까 내가 가는데 막 속이 너무 안 좋은 거야. 이상하다 싶어서 막 검색해 보니까 그, 그것 때문에 그렇다 카대.
지금 여기서 해봐요. 마이너스 당겨봐요.
오. 오.
아이 페달로 해보자. 아이 페달로.
아이 페달은 뭔데? 어휴, 뭐고?
완전히 섭분해. 이거는 테슬라처럼.
아,
지금 아무것도 안 했어요. 근데 부족하네. 부족해.
내가 밟는 거하고는 또 다르네. 다리가 짧아가나. 그걸로 충전되는 게 꽤 되나?
대조 회생주동 많지.
아, 전기차 좋네. 내 차도 요즘은 약간 전기차 같은 느낌 조금 낼 때 있거든. 날씨가 좋으니까 저기 읍내 나가면 전기차로 댕기는 기라.
가을이라서. 어.
이래 되면 아, 네 차도 한번 타봐야 되나?
그러면 되지.
왜냐면 형님들 계속 물어보거든. 그때 떡밥 던졌잖아. 근데 그 떡밥을 회수하지 못하고 있는 게, 아, 이거 부작용이 좀 있을 것 같아가지고 지금 못하고 있는 건데, 말 나온 김에 그래, 아유, 형님들 계속 궁금해 하시니까. 도장도 이쁘고 괜찮네. 아이오닉도 좋구나, 차가. 오, 아이오닉 오. 음. 야, 이쁘다. <laughs> 차값 한 이백칠십만 원 정도 올라간 것 같은데요. 아이 참 걱정인데요. 형님들한테 이끼 차를, 이끼의 새로운 승용차를 보여드려도 될지 상당히 걱정입니다. Let's get it.
아, let's get it. 완전 let's get it.
어, 이거 무슨 노란불이고. 아, 아, 저 반사판에 비치는 게 여기 저게 되는구나.
오, 오, 놀래라.
이야, 이쁘다. 이렇게 보니까. 아무튼 옷을 갈아입었네.
또 작업복 그대로 입고 또 차를 탈 수가 없잖아. 차가 더러워지는데.
아, 고급차니까. 아, 아, 이거 좀 어떻게 얘기해야 되지?
그냥 전기차 산 거지 뭐. <laughs> 뭘 어떻게 이야기해.
<laughs> 아니, 아, 그냥 전기차 아니잖아. 이건 아우디잖아. 나 형님들 댓글 벌써 예상된다. 맨날 죽는다 죽는다 하면서 어? 뭐 차도 바꾸고, 더군다나 이 독일 차잖아.
근데 웃긴 게 나는 죽는다 소리를 해본 적이 없어요.
아, 맞네.
어, 나는 죽는다 소리 안 했어.
좋긴 좋다. 근데 와이퍼도 달려있고 뒤에 이것도 있고 미러캠, 디지털 미러도 있고. 맞아, 에어쇼바.
테슬라하고 계속 고민했는데 동호차를 타봤잖아요.
그래, 동우도 봐라. 테스타, 테슬라 타잖아.
동호차를 타보니까 혼자 있을 때는 아주 좋은 차지. 재밌고 장난감 같고. 근데 하, 이제 또 가족이 생기고 하니까 뒷자리에 이제 계속 타잖아요, 윤미하고. 이게 승차감이 그나마 좀 좋, 좋다 카대. 그래가 이걸 산 거지.
승차감 좋더라. 그래.
윤미가 아주 만족하거든요.
봐, 밑에 불도 나오잖아. 너무 좋은 차라니까. 딴 것보다 전기차니까 변속 충격도 없고 일단 조용하고, 아, 너무 좋은데 이거. 아, 이 느낌이 너무 좋아요. 봐, 동우도 그래, 테슬라 사고. 그러면 형님들이, 물론 동우는 그냥 트럭 아니지, 아티스트라서 좀 그래도 되긴 한다마는 <laughs> 그런 생각 안 하시니까. 야, 화물차 애들 뭐 전부 다 전기차 타고 좋은 차 탄다.
네, 동우, 형, 민석이 형, 상혁이 형 전부 다 저거네.
음.
형이랑 상혁이 형, 민석이 형 하이브리드.
친환경차지.
어, 다 친환경차네.
왜냐면 우리는 환경오염을 많이 시키니까 이걸 해야 이제 만까지 시킬 수 있다고.
많이 시키니까. 아, 저, 음, 맞네. 동우랑 내랑 환경오염 제일 많이 시키거든요.
옛날 차라서.
어, 그래 전기차 타는 기고, 형하고 상혁이 형하고 민석이 형은 차, 차가 좀 좋으니까, 어, 이제 조금 덜 탄소 중립인데, 내가 저 차로 뱉은 만큼 이제 여기서는 이제 뱉지 않겠다라는 이제 그런, 어, 그런 거지.
음. 아, 그럼 그런 걸로 할까 그냥? 맞지, 맞지.
다 환경을 위해서죠.
음, 지구를 생각하는 거지 우리는. 아, 이 차 너무 조용하고 좋다. 형님들, 제가 이 차 타니까요 느낀 게, 몰랐어. 내 취향이 뭔지 몰랐어.
음.
분명히 좋아하는 게 있지 나도. 근데 그게 뭔지 몰랐는데, 어, 이제서야 고백하는데, 제가 잠깐, 진짜 잠깐 렉서스를 <laughs> 가지고 있었습니다. 몇 달 정도. 렉서스 알엑스 사오공.
몇 달, 그래도 그건 일 년 가까이 됐잖아.
어, 일 년 가까이 됐나?
음, 음.
좀 가지고 있었는데 차마 형님들한테 말씀 못 드렸어요. 왜냐하면 형님들 <laughs> 또 뭐라 하신단 말이지.
매국노라고 이제.
어, 매국노고 친일파고 생긴 것부터가 이 새끼는 틀려 먹었다.
음, 일본. 음.
그래가지고 용기가 없어가지고 말씀 못 드리고, 어, 실시간 방송할 때나, 왜냐하면 이게 또 아시는 분들은 아시거든.
음.
걸릴 수밖에 없어요. 어?
왜냐면 나무 위키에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그것도 참 놀랬긴 했는데, 아무튼 그 차를 타면서 제 취향이 뭔지 알았던 거지.
예. 음.
무단 변속기에 육기통, 육기통은 뭐 당연한 건데 그 무단 변속기가 너무 좋았던 거야.
음.
그 느낌이. 근데 그걸 모르고, 아, 나는 하이브리드구나 <laughs> 라고 착각한 거예요.
음, 맞지, 맞지. 어.
하이브리드 시스템도 여러 가지가 있더라고요. 제가 이제서 알게 됐어요. 그랜저를 사고 이거 뭐 이상한 거야.
그 하이브리드 느낌이 아니지.
<laughs> 그 느낌이 아닌 거예요. 이거 어떻게 된 일이지 했는데 유튜브 보다 보니까 김한용 아저씨하고 동지가 스티커 붙이고 다니던 그 노 사장님이 하고 저기 윤성로 형하고 다 얘기를 하고 있었더라고. 저만 몰랐던 거예요. 심지어 있기는 알고 있었어요.
난 알고 있었지.
있기는 알고 있었는데 제가 그걸 모르는 걸 지금 몰랐죠. 사실 이것도 하나 <laughs> 오늘 고백 많이 한다. 그랜저 사기 전에 고민했던 차가 아, 그냥 겠나.
<laughs> 어코드 아이가 어코드.
혼다 어코드를 시승까지 했었어요.
음.
물론 형님들 걱정도 됐지만 형님들 때문에 그걸 선택하지 못한 게 아니라 좀 약간 이런 옵션들, 그게 아 저는 좀 아쉽더라고요.
음.
저는 현대기아차를 많이 탔었으니까.
그때 형이 그렇게 느꼈을 거예요. 어코드도 무단 변속기 들어가잖아요.
그렇지. 어.
그러니까 어? 이 하이브리드도 알엑스랑 비슷하네.
음.
근데 옵션이 좀 부족하니까 그러면 그랜저로 하자 했는데 <laughs> 그것도 똑같다고 생각했죠 이제 형은.
몰랐지.
음.
이끼 말이 딱 정확해요. 렉서스 타다가 혼다를 시승해 보니까 어차피 똑같잖아요. 그리고 더 좋아진 부분은 아 신형이니까 이게 또 좋은 거고, 근데 옵션이 아쉽네.
음, 음.
그렇게밖에 생각을 못했던 거야. 그랜저도 당연히 똑같을 거라고 생각했지. 근데 탁 송받아 보니까 <laughs> 이게 이상해요.
뭔가 다르지.
<laughs> 이상해요.
왜냐면 음, 그랜저는 음, 그다, 음, 붙어서 변속, 변속하잖아요.
때는 늦었지. 음. 야, 이거 아닌데? 왜 이랬지?
음. 그때 형이 그랜저를 타고도 내한테 뭐라 했냐면, 하, 뭔가 이 렉서스 탔을 때나 그런 느낌이 안 난다. 근데 뭔지를 모르겠다 했어요, 형.
응응응응.
뭔지 모르겠다 하고 동호차를 형이 딱 타보고, 아, 이게 변속이 안, 변속이 안 되네. 아, 그럼 내가 이거를 원했던 거구나 라고 형이 그때 알고, 그렇게 와서 형이 이제 검색해서 찾아봤지.
응응응. 맞지. 응응. 멍청이였지. 그러니까 그랜저도 시승을 해봤어야 돼.
그렇지.
<laughs> 그냥 그랜저는 그랜저겠지 했던 거지. 물론 그랜저도 장점 있죠. 분명히 존재합니다. 좋은 차고 그렇긴 한데 취향 차이인 거예요. 제가 원하는 니즈라고 하죠.
음.
그게 아니었던 거야. 그랜저는 채워줄 수 없었던 애인 거지. 소비를 잘해야 돼. 같은 돈을 써도 또는 덜 써도 더 써도 참, 음, 만족할 만한 저 소비를 해야 되는데, 비도 오고 이러니까 가을이 더 왔다.
만족할 만한 소비를. 음. 낙엽 막 떨어졌네.
물 싹 들어가. 그 상태로 떨어지고 이러면 완전히 가을이지. 음.
이끼씨, Let's get it.